자, 1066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가 있습니다. 1차함수 y는 ax 플러스 1의 그래프가 선분 AB와 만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의 범위는, 자, 지금 보시면 y절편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y절편이 여기 있다고 치면 요게 a가 기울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지날 때 기울기랑 요렇게 지날 때 기울기 요 사이에 혹 있거나 아예 기울기랑 같거나 돼야 됩니다. 자, 다시. 자, y절편이 1이 있고, 자, 두 점이 이렇게 있다라면, 자, 지금 a가 기울기의 범위입니다. 기울기. 그러니까 이 점은 무조건 지나면서 요렇게 지나면 이제 만나게 되죠. 이렇게 기울기일 때도 만나고, 이렇게 일 때도 만나고, 요 기울기가 될 때까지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랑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 사이에 있어야 돼. 사이가 있어. <clears throat> 사이는 아니고 요거 둘을 연결하는 기울기보다 크거나 같고 요거 둘을 연결하는 기울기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돼요. 자, 점을 보겠습니다. A점이 2,7이고요. 자, B점은 3,3이죠. 자, Y절편이 0,1입니다. 자, 이거 둘 사이의 기울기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X좌표의 차는 2죠. Y좌표의 차는 6이니까 기울기가 3이죠. 자, 요거 둘의 기울기는 X좌표의 차는 3입니다. Y좌표의 차는 3에서 1 빼면 2죠. 자, 기울기가 3분의 2입니다. 따라서 이 기울기 A 값의 범위는 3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되고요. 3보다는 작거나 같아져야 됩니다. 따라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